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삼월 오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순절이 시작하는 날을 죄를 무릅쓰고 우리가 회개한다 그래서 재의 수요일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사순절이라고 하는 것, 영어로는 Lent라고 하는데 한자로 사순, 순이라는 건 열흘이죠. 사순은 사십 일입니다. 부활절 전날까지 주일을 빼고 일주일이 육 일이죠. 그래서 육 일에 육 주, 육, 육이 삼십육에다가 사순절을 시작하는 수, 목, 금, 토 사 일을 더해서 사십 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인가? 사실 사순절이라는 것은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리면서 우리가 일 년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 사순절이라는 절기를 통해서 우리가 더 깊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으로 더욱더 우리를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된 사순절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삼월 오일, 올해는 이제 삼월 오일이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인데, 그러면 삼월 사일은 무슨 날이었을까요? 바로 광란의 축제가 일어난 리오 카니발을 비롯해서 전 세계에서 사순절 시작하기 전날에 사육제를 합니다. 예, 감사할 때 사자고, 어, 이 몸을 말하는 육, 그리고 제사를 드린다. 아마 우리의 몸을 드린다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요. 카니발이라고 하죠.
자, 왜 그날 그렇게 광란의 축제를 벌이느냐? 재의 수요일부터는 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술을 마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고기를 먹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전날 그저 많이 먹고 많이 마시고 춤추지 못하니까 마음대로 춤추고, 그래서 온갖 향락과 향락 정도가 아니라 음란과 광란의 그런 축제를 하게 되죠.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냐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자, 사순절 기간에 바람직하지 않은 사순절을 보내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독일에, 독일에서는 맥주와 소세지가 유명하죠. 또 왜 그랬냐? 중세 때 독일에 수도원이 많았습니다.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이 사순절을 보낼 때 금식을 하거든요. 금식을 하는데 덩어리로 된 빵을 먹으면 금식이 무너지잖아요. 물을 마십니다. 액체로 된 것은 괜찮다 하는 거예요. 외식주의에 빠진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자기 자신을 정당화하는 뭔가 규정들을 만들어 놓고 그걸 통해서 나는 지켰다, 지켰다고 말을 하면서 사실은 내 마음속에 지킨 것이 아니죠. 사순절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순절을 지킨다는 의미 자체가 우리는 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율법을 정해놓고 그 법 가운데 어떤 행위를 제어하는 것이 사순절을 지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맥주가 왜 발달했는가? 자, 먼저 우리는 이 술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 한국같이 물이 좋은 나라는요, 옛날에 이렇게 곡주를 빚어서 막걸리를 담고 또 그것을 증류시켜서 또 술을 만들고 청주를 만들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는 불어 술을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물이 나쁜 나라들 있잖아요. 이스라엘에도 그렇고요. 또 프랑스에도, 그 프랑스에는 포도, 포도주가 발달했잖아요. 독일에는 맥주가 발달했잖아요. 그 나라들은 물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해외에 이렇게 많은 또 경험들을 하셨겠지만은 가면 우리처럼 그렇게 아무 데서나 물 먹지 못하잖아요. 전부 석회질이 있어가지고 꼭 병에 든 물을 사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남부 지역에서는 포도주가 발달했죠. 포도즙을 짜가지고 놔두면 그냥 시간이 지나면 발효되는 거니까. 사실 성경에 나오는 성찬 예식할 때 예수님의 마지막 잔치 때 그 포도주와 포도즙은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꼭 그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야 된다는 게 없습니다.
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리를, 보리의 액을 추출해 가지고 그냥 놔두면 발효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주 약한 그 알코올 농도를 가지게 되죠. 그래서 술로 취급하지 않고 그저 음료로 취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순절에 술을 먹지 말라는 것은 증류주, 독주를 의미했죠. 그러니까 수도사들이 맥주를 마십니다. 그러니까 수도원 근처에 맥주 공장들이 자꾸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물로 마시는 것은 네, 빵이 아니기 때문에, 덩어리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맥주를 마시는 것은 사순절에 금식하는 것을 깨는 게 아니다. 그 규정을 어기는 것이 아니다. 자기네들이 정해놨어요. 그 맥주의 별명이 뭐냐면 물빵입니다. 물빵, 워터 브레드예요. 얼마나 참 외식적입니까? 소시지는 왜 발달했습니까? 사순절 기간 동안 고기를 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도축했던 고기들 먹지 못해요. 사순절 기간 동안 먹지 못하니까 어떻게 이걸 잘 보관했다가 부활절부터 이제 또 고기를 막 먹어, 먹기 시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훈제해가지고 잘 보관하는 소세지, 햄 이런 것들이 발달했죠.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종교적인 형식주의에 빠져서 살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순절을 우리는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억지로 우리가 어떤 규정을 정해놓고 내가 무엇은 하고 무엇은 안 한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순절 기간에는 무엇을 안 해야 된다면 사순절 기간이 아닐 때는 우리는 마음껏 해도 된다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오늘 우리는 사순절을 시작하는 첫째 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연약함이 나를 살렸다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그랬습니다. 대제사장이란 말 자체가 그냥 제사장이 있고 대제사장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대제사장이란 말이 큰 제사장이란 말인데 이 앞에다 큰을 더 붙여서 큰 대제사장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라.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큰 대사, 대제사장이다. 그럼 큰을 앞에 붙인 것은 구약시대의 사람 대제사장과는 다른 분이다. 이분은 지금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라. 굳게 잡아라라는 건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어라 그 말이죠. 에베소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내려주셨어요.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다.
그 뜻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목숨을 내어주시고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리심을 받은 그 뜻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시는 것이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것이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냐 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그래서 우리 개역개정에는 동정하지 못한다 그랬지만 오늘 우리의 말씀의 제목을 연약함을 체휼하시는 대제사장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에 개역성경, 한글 개역성경에는 체휼이라는 한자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몸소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소 우리의 연약함을 짊어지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동정한다라는 말보다는 체휼하신다. 우리가 잘 안 쓰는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을 이제 동정이라고 바꿨습니다마는 그 체휼이라는 옛날 단어가 훨씬 더 깊이 와닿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못하는 자가 아니라는 뜻은 뭐냐면, 만약에 예수님이 연약하지 않은 분이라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겠습니까? 모르잖아요. 우리에게 이 연약함이라는 것도 참 은혜거든요. 이 연약함이 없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연약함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가난해 보지 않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의 어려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몸이 아파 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을 같은 마음으로 같이 아파해 줄 수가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과 아픔을 다 스스로 겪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뭐, 예, 아브라함, 그죠? 모세, 여호수아, 다윗, 쭉 보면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살았거든요. 다윗 그러면 왕으로서 굉장한 권세를 누리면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산 것 같지만 그 다윗의 삶은 얼마나 곤고했습니까? 나라를 구했는데도 쫓겨가지고 목숨이 위태하게 쫓겨다니고 아들한테도 반란을 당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 삶이 얼마나 곤고했던지 시편을 보면 하나님 앞에 그저 토해내는 그 기도들이 얼마나 얼마나 예, 고통스러운 얘기들인지 몰라요.
우리들의 삶을 살면서 성경에 기록된 신앙적인 우리의 선조들의 그 스토리, 삶의 이야기들을 우리와 비교해 보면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삶을 보면 우리가 감히 나 힘들다, 어렵다, 아프다라고 말할 수조차 없단 말이에요. 욥같이 고통을 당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신앙의 선조들의 아팠던 삶보다도 더 모든 고통을 다 몸에 지시고 그것을 몸소 겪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어떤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까 불렀던 그런 그 찬송 있잖아요. 예. 얼마나 그 곡조는 굉장히 그 밝은데 그 가사가 얼마나 아픕니까? 예. 그러니까 차라리 살아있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나을 만큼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예. 그 고통을 예수께서 짊, 짊어지셨어요. 누구 때문에? 바로 나 때문에. 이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체휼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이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똑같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큰 시험을 받으신 분이지만은 죄는 없으시다 그랬어요. 베드로 사도가 뭐라고 말하냐면 죄가 있어서 그 죄의 삯으로 매를 맞고 형벌을 당하면서 그것을 참았다라고 자랑할 수 있느냐? 그 무슨 유익이 있느냐? 죄가 없는데 매를 맞고 그것을 참아야지 유익이 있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나의 죄, 당신의 죄, 그 사람의 죄, 너의 죄 다 짊어지시고 그 죄의 삯을 혼자 다 치르셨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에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신 분이다. 거룩하신 분이다. 악이 없으신 분이다. 더러움이 없으신 분이다. 죄인에게서 떠나 있는 분이시다. 하늘보다 높이 있는 분이다. 그런 분이, 아예 죄와는 상관없는 분이 죄를 뒤집어 쓰고 죄의 형벌을 받으셨잖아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외로울 때가 있습니까? 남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고 남들이 나에게 모멸감을 느끼게 하고 배신감을 느끼게 할 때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멸시를 받아서 예수님의 외로움을 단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벳새다 언덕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먹이시고 빵을 먹이시고 물고기를 먹이셨어요. 그 뜻은 뭐냐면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천국 복음 들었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천국 복음 들은 거 다 잊어버렸어요. 뭐 때문에? 떡 먹고 배부르니까. 야, 저분을 왕으로 삼으면 우리는 일 안 해도 평생 밥 먹고 살겠구나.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외로우셨, 얼마나 외로우신지 제자들더러도 니네 배 타고 먼저 저쪽으로 건너가라 하고 혼자 산에 올라가서 혼자 기도하십니다. 얼마나 외로우신지. 병자들을 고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그래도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은 다 떠나고 그랬어요. 다 떠나고 모든 것을 다 바쳤는데 다 떠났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하실 때 얼마나 가슴에 정말 피를 토하는 아픔이 있었겠어요. 제자들한테 뭐라고 말하냐? 너희도 가려느냐? 얼마나 아픈 겁니까? 얼마나 외로운 거예요. 여우도 굴이 있고 새도 자기 둥지가 있고 나는 머리 둘 곳조차 없이 외롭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주여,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거늘 제가 어디로 가겠나이까? 얼마나 예수님께 힘이 되는 거예요. 멸시를 받았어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어요. 간고를, 고초를 많이 겪었어요. 질고를 아는 자다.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죽였습니까? 로마 네, 병정이 죽였습니까? 빌라도가 죽였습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이 죽였습니까? 이건 먼 얘기예요. 남의 얘기예요. 예수님 누가 죽였어요? 내가 죽였어요. 내가 죽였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짊어지고 간다. 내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 그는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 입에 거짓이 없으셨습니다. 사도 요한의 요한일서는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알지 않느냐. 그에게는 죄가 없다. 죄가 없는데 십자가의 형벌. 여러분, 십자가의 형벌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그 악한 정권이 개발해낸 형벌의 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면 인간을 가장 고통스럽게 가장 길게 천천히 죽일 것인가라고 연구해서 고안해낸 것이 십자가형입니다. 어, 그래서 사람을 죽이려면 순간적으로 고통 없이 딱 죽여야 될 거 아니에요. 가장 길게. 예수님께서는 연약하셔서 그래도 오래 달려있지 않고 숨을 거두셨지만 그 당시에 이 악행을 저지르고 십자가형을 당한 사람들 중에는 한 일주일씩도 매달려서 숨이 끊어지지 않고 그 고통을 계속 받고 그랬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조금씩 조금씩 그 찢긴 살에서 피가 나오면서 호흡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숨을 쉴 때마다 여러분 그 찬양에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 손과 발을 나무에다 매달아 놓고 그 체중을 그것으로 지지했기 때문에 숨을 쉴라 그러면 몸이 움직여야 되니까 찢긴 부위가 아파서 숨을 못 쉬는 겁니다. 숨을 못 쉬니까 어떻게 돼요? 인간의 몸이 숨을 못 쉬면 죽어가잖아요. 근데 인간은 또 본능적으로 숨을 쉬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찢어지는 고통이 오잖아요. 그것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그 고통을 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동정하신다, 체휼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말이에요. 죄가 없으신데, 죄가 없으신데. 오늘 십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이 긍휼, 불쌍히 여기심, 때를 따라 돕는 은혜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어떤 분들은 한 번의 은혜를 다 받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때를 따라 주시는 것이, 이게 참 복이에요. 때를 따라 주시는 것이 참 큰 복입니다. 그 우리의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이 해석이 안 되는, 결국엔 주님이셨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하나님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때를 따라 우리에게 임했는가 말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거든요. 자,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성소가 어디냐? 여기 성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지성소입니다.
구약시대 성전은 이 성소와 지성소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일반 그저 백성들은 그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바깥에 뜰에 있어요. 그 제사장들이 성소에 가 있고 대제사장만이 속죄일에 일 년에 딱 한 번, 그러니까 평소에는 아예 지성소에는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성소를 들어갈 때도 거기 휘장이 있지만 지성소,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휘장이 딱 가려져 있어요. 그 안에 뭐가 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궤가 있어요. 일 년에 한 번만 그 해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모든 백성을 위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때 만약에 조금이라도 뭔가 어긋난 점이 있다, 그 자리에서 대제사장이 그냥 즉사해버립니다. 대제사장이 입은 에봇의 이 아래에는 뭐가 달려있어요? 방울이 달려있어요. 그 방울이 왜 달려있냐? 성소에서 앞에 휘장이 가려져 있고 그 휘장을 제치고 대제사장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안에서 모든 백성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하고 용서를 비는 제사를 지금 드리고 있는데 제사장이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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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성소에서 다른 제사장들이 납작 엎드려 가지고 귀를 기울이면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아, 우리 대제사장님이 아직 살아있구나. 여러분, 그 상황은요, 우리가 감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지금 얼마나 은혜의 시대, 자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지금 편안하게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 예배드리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을까 두려운 마음에 예배드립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구약시대에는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까 봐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다가 딸랑 소리가 끊어지면 어떻게 된 거예요? 제사장이 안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성소에 있던 일반 제사장들이 숨을 죽이고 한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어, 그러다 딸랑 소리가 또 나면, 아, 제사장이 안 죽었구나. 계속해서 딸랑 소리가 나지 않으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휘장 안으로 손을 내밀어 가지고 제사장이 쓰러져 있는 그 발을 붙잡고 끌어냈어요. 그러니까 여기 성소에 들어갈 담력이라는 건 어떤 말이냐 하면, 일 년에 한 차례 속죄일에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죽을까 봐 두려워했는데, 우리 모두가 어느 누구나 다 구약시대에는 바깥에 뜰에 서 있던 그냥 일반 평민들이 담대하게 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제 목숨을 내어 놓으셨을 그 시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휘장이 찢어지는 거예요. 휘장이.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여러분, 우리 이 벽에도 커튼이 달려있지만 만약에 커튼을 찢는다 그러면 어떻게 찢어져요? 위에 매달려 있으니까. 어떤 커튼이든지 커튼은 위에 매달려 있죠. 밑에 매달려 있을 수가 없잖아요. 위에 매달려 있으니까 찢으면 밑에서부터 위로 찢어지잖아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누가 찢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찢으신 거예요. 그 찢으신 것을 뭐라고 히브리서에서 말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찢긴 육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찢긴 그 육체가 바로 성소를 막아놨던 휘장을 찢은 것이다. 그래서 누구든지 다 담대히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가 어디냐면요, 언약궤 위에 두 그룹 형상이 있어요. 천사. 그 천사의 두 날개가 앞으로 모여가지고 요만한 틈이 있는데 그 위에 그 공간, 그 즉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궤 위에 두 보좌 천사들의 날개 끝 사이에 있는 공간을 한자로 시은좌, 은혜가 머무는 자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상징적으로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라고 구약시대에 백성들이 그렇게 이해를 했고, 실제로 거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구름이 내렸어요. 셰키나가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고 백성들은 두려워 떨면서 그 앞에서 그저 거룩 거룩을 외칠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 자리에 누구든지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다. 우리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제는 우리에게 제사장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지만 지금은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 묵상할 수 있고, 내가 예배 드릴 수 있고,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의 신앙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사순절의 첫째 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연약함이 나를 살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심은 그분이 진짜 연약하고 진짜 죄를 지시고 진짜 십자가의 형벌을 받을 만한 그런 죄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지셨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절실하게 느끼게 하고 그 감사와 감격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일 년 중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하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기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세상 풍조에 영향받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께서 스스로 연약해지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몸소 짊어지시고 우리가 약할 때 더욱 강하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적으로 내가 강해지려고 하지 않고 세상적인 강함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도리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넘치는 그 은혜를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형식적인 사순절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율법적인 사순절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외식하는 사순절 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내면의 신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함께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하는 복된 사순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오직 주만 바라보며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됨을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